자, 이제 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배울 건데, 이 곱셈은 사실 우리가 중학, 중학교 때 배웠던 그 내용들이 많이 이제 사용이 돼요. 무슨 내용이냐면 중학교 때 이걸 배웠어. 지수법칙이란 걸 배웠죠. 지수법칙. 아, 과거에 배웠네요. 지수법칙. 수법칙 살펴보면 지수법칙에서는 뭐가 기본적으로 암기를 해야 될 게 무엇이 있었느냐 생각해보면 밑이 같았어야 되지. A의 m제곱, 이 밑이라는 건 A 같은 거죠. A의 m제곱, 그 다음 곱하기 A에 같아야지 지수 법칙이 가능한 거죠. n제곱이면 A가 m개 있고 A가 n개 있어서 이건 곱하면 A가 m 더하기 n개만큼 있다 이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래서 A가 n개, 즉 예를 들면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은 어? A가 오제곱입니다. 다섯 개 있습니다. 이 뜻인 거죠. 좋아요. 자, 이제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 그렇다면 A의 m제곱에 n제곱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얘기인 거야. 그럼 같은 원리로 한번 생각해보면 A의 세제곱에 뭐, 뭐 세제곱, 네제곱 이렇게 해볼까? 아니, 세제곱 해볼게. A의 세제곱에 세제곱이라면 이것은 A 세제곱 곱하기 A 세제곱 곱하기 A 세제곱이었을 거 아니야. 똑같은 걸 세 번 곱했다는 얘기야. 그죠? 그리고 나면 결국엔 A의 몇 제곱? 구제곱이어서 아, 엠엔이라고 하면 A의 몇? 엠엔제곱 마치 곱한 것처럼 표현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기억나죠? 자, 이제 세 번째가 뭐있냐면, 세 번째가 나눗셈. 자, 나눗셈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A의 자, 엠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이면 얘는 자, 엠이 예를 들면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이었다라고 해보자. 그럼 나눗셈이니까 A제곱분의 A 세제곱이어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삼에서 이를 빼면 A의 일 제곱, 즉 A군요 라고 하여 엠이 N보다 커버리면, N보다 커버리면 그냥 A의 m제곱에서 n제곱을 뺀 것과 같겠지. 그쵸? 자, 이제 두 번째로, 자, 이게 첫 번째 일 번의 경우, 이렇게 일 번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얘가 첫 번째. 만약에 m과 n이 같아버리면 두 개가 같아. 그러면 a 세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이니까 결국에 일이겠죠. 같은 수 나누니까. 오, 그래서 그, 그 값은 일입니다. 얘가 바로 두 번째야. 세 번째 볼까? 세 번째는 n이 더 큰 거야. n보다 n이 더 커. 그럼 얘는 결국에 a의 뭐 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이면 a의 세제곱분의 a제곱이니까 분모에만 두 개가, 위에 두 개 있고 밑에 한 개 있으니까 오, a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돼서 결국에 마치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뺀 것처럼 a의 m제곱 마이너스 n제곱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다 얘기야. 이게 바로 지수법칙. 그쵸? 그럼 이제 지수법칙의 네 번째는 뭐가 있었냐면, 자, 네 번째는 이게 있었죠. 거듭제곱 형태처럼. 자, A, B에 만약에 n제곱이면, 자, A에도 n제곱, B에도 n제곱 되는 것처럼 A의 n제곱, B의 n제곱에서 분배 법칙 되는 것처럼 보였어요. 이것도 원리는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면 돼. 제곱이니까 이것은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여서 A가 두 개, B가 두 개입니다. 이렇게. 됐죠? 자, 마찬가지로 나눗셈이 있어요. A분의 B의 n제곱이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처럼 A의 n제곱, B의 n제곱입니다. 아, 선생님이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거 아주 빠르게 그냥 같이 한번 풀어봤어요. 설명해봤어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해 두고 계셔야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어, 곱셈에 대해서 배우는 거의 기본 베이스로는 우리가 지수 법칙을 이미 알아야 되고, 또한 중학교 삼 학년 때 사실은 그, 그 다항식의 곱셈의 일부분을 배웠어. 뭘 배웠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예를 들면 다항식의 곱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배우면 곱셈, 다항식의 곱셈 중에 예를 들어보면 이런 게 있는 거야. 자, A 더하기 B, 그 다음 A 뭐 더하기 뭐 B 더하기 C 뭐 이런 게 있었어. 이것을 곱하려면 우리 어떻게 곱했니? 그렇지. 분배 법칙처럼 일일이 곱했죠. 이렇게 나열하는 거야. 자, 해볼까? A, A제곱, 그 다음 에이비, 그 다음 에이씨, 그 다음 에이비, 그 다음 B제곱, 그 다음 비씨 이런 식으로 해서 항이 총 여섯 개가 나와서 동류항끼리 계산해야지. 동류항끼리 이렇게 계산했더니 자, A제곱, 이에이비, 그죠? 그 다음 몇이야? 에이씨에 B제곱에 비씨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 됐죠? 이렇게 해서 나타내는 게 실제로 다항식의 곱셈이 맞아. 그치? 그런데 어느 세월에 이걸 하고 있니? 그치? 그리하여 여기서 나온 게 이렇게, 야, 이 정도는 얘들아 너무 많이 나오니까 외워줘라. 그래서 곱셈 뭐라고? 공식이라는 게, 공식이라는 게 나왔잖아. 그치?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때 일 번부터 뭐? 일 번부터 오 번인가? 그쵸? 오 번까지 해서 자, M, A 플러스 B는 엠에이 곱하기 엠비예요. 그쵸? 기억나죠? A 플러스 B의 제곱은요, 할 수 있죠? 이 번. 완전 제곱식. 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해서 이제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 좀 이따 배울 거고. 그래서 이렇게 곱셈을 일일이 하는 게 힘들어서 곱셈 공식이라는 걸 배울 것이다, 얘기야. 됐죠? 그 전에 그럼 곱셈 공식을 배우기 전에 또 하나만 더 하자. 뭐가 있냐면 곱셈에, 곱셈에도 법칙이 있는데 어떤 법칙이 있느냐 봤더니 어, 교환, 그 곱셈의 법칙 중에 첫 번째 일 번 A 곱하기 B는 B 곱하기 뭐? C와 같아. 그래서 C, C가 뭐야? 갑자기. 어, 선생님 멍 때리고 있죠? A 곱하기 B는 B 곱하기 A와 같아. 그래서 이거 뭐다? 곱셈의 뭐 했어? 바꿨잖아, 자리를. 그래서 곱셈의 교환 법칙이라고 해요. 그런데 얘들아, 앞에서 그래서 덧셈의 교환이 있고 얘도 덧, 그 곱셈의 교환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 무엇인가의 법칙인가 이거 정확하게 써줘야 된다 이게야. 일 번. 이제 이 번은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이거 냅두면 순서대로 할 거 아니야. 그쵸? 이 괄호가 있어도 상관없겠고, 이것은 A 곱하기 나중에 하고 B 곱하기 C를 먼저 하겠어요. 그래서 없던 괄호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도 뭐라고 한다? 곱셈의 결합 법칙이라고 합니다. 곱셈의 뭐라고? 결합 법칙. 이해됐어요? 결합 법칙. 그리하여 여기까지는 어? 배웠던 앞에서 덧셈의 연산 법칙하고도 똑같아요. 법칙 중에서도. 그런데 이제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지. 앞에서 살짝 언급했는데 A 곱하기 B 플러스 C는 뭐가 있냐면 이렇게 계산하는 게 뭐지? 그쵸? 분배 법칙이야. 그런데 봐라. A 곱하기 B, 그 다음 뭐야? A 곱하기 C지. A 곱하기 C. 그래서 이것은 엄밀히 말하면 사실은 덧셈의 곱셈에 대한 분배 법칙이라고, 원래는 덧셈, 덧셈에 대한, 덧셈에 대한 곱셈의 분배 법칙이라고 굉장히 긴 말인데 줄여, 줄여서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아, 분배 법칙이구나. 그런데 분배 법칙 특성이 여기서 얘들아 모든 법칙의 특성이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도 당연히 교환 법칙이고 당연히 결합 법칙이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방향도 A, A끼리 묶는 것 또한 분배 법칙, 이렇게 가는 것도 분배 법칙. 그래서 양방향으로 분배 법칙인 것 좀 기억해 둬야 된다 얘기야. 이해됐죠? 오케이, 좋아요. 빠르게 선생님이 기본 내용 설명했는데 이제 곱셈의 어, 공, 곱셈 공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정리 한번 해두세요. 아, 뭐 거기 책에 나와 있으니까 책에다가 뭐 박스 쳐놓고 여러분들의 뇌에 이건 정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십팔 페이지 개념 정리 곱셈 공식 들어가도록 할게요.